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읽어준 남자 부통령입니다. 오늘은 울산 지웰시티 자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곳에 있는 곳이 어디냐면 울산광역시 동구에 있는 곳입니다. 우리가 바로 분양가를 보면 이천이십 년도에 우리가 이게 보시면 팔십사 전용면적 이십오 평이죠. 이 금액이 보시면 사억 육천에서 사억 사천 사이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사억 육천은 현재 이천이십 년도에 그 점수가 오 점 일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사억 사천이라는 것은 사 점 땡땡이겠죠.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속초를 보면 강원도에 있는 속초입니다. 그러면 그 금액대가 얼마에 나와 있냐 한다면 전용면적 이십오 평에 사억 팔천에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오 점 일이라는 점수는 바로 이 위치에 있는 거죠. 이 위치. 이 위치는 광역시와 도핵심 그 중간 정도에 나와 있는 거고, 우리가 사 점 땡땡으로 내려간다면 그건 도핵심 지역, 즉 광역시보다 그 아래 단계에 있는 지역들이죠. 그런 곳들은 어디냐면 전주 이런 곳이 있겠죠. 전주, 뭐 춘천, 뭐 창원, 막 이런 곳들에서 나올 수 있는 금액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나와 있는 금액이 바로 이 위치에 나와 있기 때문에 당연히 울산은 나올 수 있는 금액이죠. 왜? 육 이하 때 나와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 우리가 두 개를 비교해 봤을 때, 두 개를 비교해 봤을 때 광역시에서 이 금액대로 나와 있는 게 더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가 더 좋냐? 바로 이곳이 더 좋은 거죠. 울산 지웰시티가 좋다. 이게 맞는 거죠. 강원도 속초시, 속초 당연히 좋죠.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가서 속초 안에서도 이곳이 일 등급이다. 일 등급 지역이기 때문에 이 정도 나와도 된다 할 수 있겠지만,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거긴 일 등급 지역일 수 있겠지만 울산에서는 이 정도 금액대, 이 정도 금액대가 그냥 평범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분양을 해준다면 thank you인 거죠. 자, 그리고 울산 지웰시티가 있어요. 그럼 울산광역시죠. 그 옆에 신동탄 포레자리가 있어요. 자, 여기서 보면, 자, 이게 전용면적 이십오 평이겠죠. 이 금액, 이 금액과 지금 이렇게 보면 이 금액이 있죠. 자, 그럼 이게 오 점 일이었고 이건 육억 육천이니까 자, 육 점 땡땡 정도가 되죠. 육 점 땡땡. 그렇다면 광역시나 우리가 신동탄, 화성시, 이곳은 서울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역세권 지역대에서 나올 수 있는 금액대가 바로 육 점대 점수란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이, 이 지점에서, 우리가 이 지점에서 신동탄 내포자이가 있는 바로 이곳이 여기 없다는 거예요. 여기 없다. 여기 없는데 이 금액으로 나왔다 한다면 일단 이 부분에서도 별로예요. 별론데 앞으로 역을 지어주겠다 하면 그래, 지어준다니까 육 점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중요한 건 여기서 분양받은 사람이 피해를 받고 넘겨버리겠다 라는 마음을 갖고 이걸 실거주자가 잡아준다면 어떻게 되냐면 신동탄, 신동탄 내포자이는 평생 그 가격이에요.
분양가 플러스 피가 그냥 평생 그 가격이에요. 언제까지? 울산 지웰시티 옆에 아파트를 짓는데 그 아파트가 오억 육천에 분양을 할 때까지 평생 그 가격이에요. 평생. 평생 그 가격이 되는 거예요. 언제까지? 또 전주나 이런 곳에서 오억 육천 분양가가 나올 때까지 그냥 평생 그 가격이라 보시면 돼요. 그 피로 이렇게 받아준다면. 그래서 현재 울산 지웰 이렇게 놓고 봐도 여기 이곳이 더 좋다. 울산 지웰시티가 좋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물을 수 있어요. 대부분 제가 분석을 하면 이렇게 묻죠. 같은 티어의 광역시도 각 도시마다 사이클 소득 구간이 다르고 공급량도 다르다. 그리고 어떻게 이렇게 분석해서 저평가 여부를 따질 수 있냐. 당신처럼 분석한 사람 처음 보지 못했다. 같은 지역 내에도 입지 상품성이 완전 다르다 라고 말했죠. 그래요. 저는 여러분과 다르게 보고 있어요. 자, 강남 급매 소진됐다. 지방 현금 부자들이 주워 담았다 한다면 이렇게 해서 서울에 가서 주워 담았다는 거죠. 그러면 지방이 더 부자네? 봐보세요. 서울 아파트 가격이 떨어지는데 사람들이 덜덜덜 무서워서 사람들이 못 사고 있는데 지방의 현금 부자들이 가서 샀다면 지방이 훨씬 부자들이 많다는 건가? 그건 아니겠죠. 그리고 서울 따지고 본다면 서울에 외지인 투자가 전혀 없나? 아니죠. 어마어마한 숫자의 외지인들이 들어가서 그곳에 아파트라든지 사고 있는 거죠. 수도권을. 그러면 여러분들이 보는 입장에서는 지방에서 왔구나 라고 볼 거예요. 그런데 제, 저는 그렇게 보지 않는다는 거죠. 제가 보는 시장은 서울에서 가, 서울에 지방의 아파트를 서울 가서 사람들이 사주냐, 지방 사람들이 서울을 사준 게 아니라 제 눈으로는 그냥 도쿄 사람이 도쿄 사람이 그냥 도쿄 집을 산다는 거예요. 그냥 도쿄 사람이 도쿄를 산 거지 지방 사람들이 강남 걸 사준다? 그게 아니란 거죠. 제 눈에는, 제 눈에는 지방 사람들이 강남 걸 사준 게 아니라 그냥 파리 사람들이 그냥 파리 걸 사준다. 그냥 파리 사람들이 파리 걸 사준다는 거예요. 제 눈에는, 제 눈에는 그냥 캘리포니아 사람이 그냥 캘리포니아 아파트를 산 것 뿐이에요. 제 눈에는 마치 어마어마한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냥 캘리포니아 사람이 캘리포니아 걸 사준다. 내가 보는 대한민국 입장에서는. 자, 그럼 대한민국은 어떤 나라냐고, 어떤 나라. 미국이 우주산업부터 시작해 땡땡땡땡 하고 마약의 매춘까지 하는 사회죠. 근데 이 나라에 하고 있는 모든 사업들을, 이런 모든 사업들을 이 나라가 이 안에서 지금 다 하고 있는 거예요. 하다못해 마약도 하고 있고 매춘도 하고 있고, 이 조그만 나라에서 오천 명이 옹기종기 모여 살면서, 그리고 그 나라의 땅덩어리에 대략 육십 퍼센트는 산과 들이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거의 도시지역이고, 그곳에서 공업지역이고 상업지역이고 고작 이십 퍼센트 남짓 내에서 사람들이 모여 살고 있는 바로 그곳에서 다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보는 입장에서 울산 지웰시티는 어떻게 나왔다? 뭐 동구가 어쩌다 저쩌다 떠나서 이게 오 점 일로 나왔다. 그리고 그 아랫단에 있는 금액들은 사 점 땡땡으로 나왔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이 위치 내에 있다. 그러면 이거는 광역시에서 음 괜찮게 나와 있는 점수다 라는 거죠. 그러면 이거는 청약을 넣어도 아무 상관이 없고 자기에 맞는 점수로 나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울산이 곧 망할 거냐? 이재용 정의상이 뭐 만나서 전기차 배터리 손잡고 전기차 만들어야 된다 라고 한 거죠. 그러니까 울산과학기술원 교, 교수님이 나와서 야, 그거 연구를 해야 되는데 이 연구를 해가지고 어디다 주는다? 울산도 자, 울산과학부품기술이 야, 우리 이제 내연기관 부품들에서 이제 다시 바꾸자. 전기차나 자율주행차 부품들 고부가가치 부품으로 가자 한다는 거예요. 울산이 놀고 있냐? 아니다. 자, 울산이 그 다음에 수소도시 건설하면서 수소기업들과 합쳐서 이천삼십 년을 또 맞이해 보겠다 하고 있는 거죠. 놀고 있냐? 그건 또 아니다. 그리고 이제 울산 에이아이에서 만들어서 야, 지금까지 제조업 이렇게 했는데 야, 이제는 제조업도 인공지능 기반으로 해가지고 허브 도시를 만들자 이곳에서. 그래서 울산이 놀고 있냐? 안 놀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우리가 뭐냐, 사 차 혁명에 관한 것들은 지금 울산도 다 하려고 있다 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울산은 무엇이다? 광역시다라는 거예요. 울산은 광역시다. 그래서 울, 부산, 울산, 경남 광역권이 이렇게 있는 거죠. 그러면 울산시장 딱 나온 거죠. 울산시장 송철호, 자, 부산시장 오거돈, 경남은 창원이죠. 창원의 김경수 경남 다 무엇이냐면 보시다시피 최소 대통령의 대통령과 친분이 있는 사람들이 또 와서 한다는 거예요. 대통령과 친분이죠. 대통령과 친분, 친분이 있는 또 그런 분들이 와서 그런 도시를 관리하고 있고, 최소한 또, 최소한 또 대통령과 친분이 없더라면 야당이라 할 수도 있고 여당이라 할 수도 있는 바로 그분이죠. 여, 야당에서, 우리가 야당에서 최소한 끝발 정도는 날린 사람들이 와서 관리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울산 지, 지웰시티는 이 분양가가 맞다, 맞다, 맞다는 거예요. 그게 광역시 내에서 나올 수 있는 분양가다 라는 거죠. 그러면 대한민국이죠. 그러면 대한민국은 어떠냐면 우리가 아파트 시장이 우리가 이천십사 년도부터 시장에서 이천십구 년도까지 굉장히 급격하게 올랐, 올랐던 거죠. 그러면 이때가 투자적 시기였어요. 그러면 부산 사람들, 아니죠, 울산 사람들, 야, 우리는 이 시기 동안 오르지 않아서 우린 조정받았어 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여러분 바로 이 시기죠. 이 시기 동안, 이 시기 동안요, 이천십삼, 십사 바로 이런 시기 동안 여러분들이 무슨 짓을 저질렀냐면, 여러분들의 아파트였다면 여러분들의 아파트 가격이 아파트 가격이 거의 서울 수준까지 올랐어요. 거의 서울 수준. 거의 서, 서울 수준과 빰 칠 정도로 올랐죠. 그 가격이 어느 정도였냐면, 광주에서는 여러분들의 아파트 한 채 가격이라면 광주에서는 팔십사 타입과 오십구 타입을 하나 뭉쳐가지고 산 게 바로 울산 아파트 한 채, 울산 아파트 한 채. 그러면 앞으로 울산 아파트가 계속 상승할 수 있을 거냐 하면 그럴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럴 수 없었다. 그래서 이미 한번 폭등을 했고 그거에 대한 조정을 받았고, 지금의 울산 아파트의 가격이 다른 광역시보다 월등하냐? 그건 아니란 거죠. 그 정도 수준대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지금 뭐 분양을 받아도 괜찮다. 그러나 우리가 지금 이걸 실거주적 목적으로 봐야 된다는 거죠. 무엇이냐면 두 배 이상일 때는 투자적 시기, 서울 아파트가 굉장히 많이 오르던 바로 그때가 투자적 시기였다면, 우리가 지금은, 지금은 이제 자산가치도 화폐가치가 떨어지면서 대한민국 경제가 우리가 그 전까지 업이었다면 지금 다운이기 때문에 지금은 어떠냐? 실거주적 시대로 가야 된다는 거죠. 실거주적 시대로 봐야 된다 라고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울산, 이제 울산에 있는 동구, 동구에서 새로운 아파트, 지어진 아파트 울산 지웰시티 자이가 사억 육천, 사억 사천 뭐 이렇게 나왔는데, 이거는 분양가로 맞다. 광역시에 나올 수 있는 분양가가 맞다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